육임을 하는 사람들은 보통 지금 어떻게 하냐면, 지금 육임을 시간법으로 하는 사람은 격을 신주단지 같이 생각을 해.
옛날에 그랬지 않았어요?
신주단지 같이 생각한다는 게 뭔 말이냐면, 그거면 다 되는 줄 안다 이 말이야. 이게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종력격이 나온다 그러면 종력으로 끝나는 줄 알고, 뭐 안국격이 나온다 그러면 뭐든지 안 되는 줄 알고, 막 이제 이런 식으로 이거를 다 이제 격을 아주 그냥 딸딸딸딸 외워갖고 격만 있지. 어떤 분이 나한테 옛날에 와서 그러더라고. 자기는 격을 일주일 만에 다 띠대. 일주일 만에 다 띄어갖고서는 자기는 뭐 격이라는 거는 이제 육임이 뭐 아주 완전히 손 안에 있다 이거야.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이러더라고. 그 사람이 와갖고 뭘 하는 분이냐면은 학원을 해. 아카데미 학원을 하더라고. 이런 명리니 뭐니 다 이제 모아갖고 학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하는 말이 자기는 일주일에 이 격을 다 해서 육임을 이제 격으로 통달이 다 됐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것만 하면 다 끝난 줄 알아. 누구는 안 했어? 나도 했어. 백법을 나는 독학으로 다 했어 이제 이게. <laughs> 그런데 그 육임을 백법을 다 하고 나니까 거기서 건져야 되는 엑기스가 있더라고. 많이 쓰는 게 있더라고. 반복되는 게 있더라고 이게. 그래서 내가 어느 날 병원에 입원을 하러 갔어. 팔이 이제 아파갖고 한약방에 이제 한의원인데 입원을 하러 간 거야. 보따리를 던져놓고 뭐 그렇다고 이 팔 아픈 게 뭐 저기 금방 낫는 건 아니잖아요. 장기로 입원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아무도 없어. 뭐 무슨 병원이라는 그 나만 있는 거야 이게. 그래갖고 보따리 던져놓고 딱 생각한 게 육임을 어떻게 해야지 빨리 보는 법을 만들까? 아니 아파서 입원하러 가는 인간이 생각하는 게 바로 이 육임을 어떻게 하면 빨리 만드는 거 될까? 이 백법을 어떻게 하면 엑기스로 만들까? 이제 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게 갑자기. 그래갖고 앉아갖고서 이제 컴퓨터를 딱 열고 이걸 어떻게 하면 빨리 만들까? 이 생각을 막 정리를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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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이게 병원에 입원하러 가자마자 그것도 뭐 누웠다가 일어나갖고 몇 조금 있다가 생각한 게 아니라 가자마자 눕지도 않고 이제 그 생각이 나길래 컴퓨터를 딱 켜갖고, 아, 이거를 지금 우리가 보는 거 있지? 이게 지금 표 있잖아요. 사기, 사신살, 간부, 함지 막 이런 걸 막 넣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로 보는 법칙을 만들어 보자. 백법의 결론은 이거더라. 격이 깨지면 꽝이더라. 그러니까 그 격을 사람들한테 169개를 딸딸 외우게 해봐 한들 답은 없겠더라. 이게 이제 나한테 딱 이제 이게 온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내가 이제 그러면 제일 많이 쓰는 게 뭘까? 이거를 생각을 한 거야. 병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것, 시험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것, 바람 날 때 쓰는 것, 병 날 때 쓰는 것, 이거를 구분을 해버린 거예요, 내가.
봐야 되는 거기. 왜 그러냐면 생비제로 봤다가도 틀리고, 이게 뭐 생극지화로 돼갖고 막 치고받는 그 자체도 어렵고, 뭐 초전은 좋았다, 중전은 나빴다, 또 말전이 좋았다 이렇다고 끝은 좋고 처음은 나쁘고 끝은 좋다 이딴 것도 안 맞고, 이론이 이제 보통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나도 그래 배웠으니까 초전이 나쁘고 말전이 좋으면 초전의 시작은 나쁘지만 결과는 좋다. 육임하는 사람들은 그게 붙박이야. 붙박이. 절대로 그게 붙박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붙박이를 쓰고 또 격을 얻었으니까 된다. 상기격이 나오면 된다. 취직시험은 상기격이 나오면 뭐든지 출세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시험에도 좋고 다 된다. 이래 돼 있어. 근데 안 되는 법이 백법에 들어있어. 깨지면 안 된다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깨지면 안 된다는 잊어먹는 거예요. 사람들이 격을 빡세게 해놨으니까 격을 169개를 머릿속에 진짜 아주 그냥 달달달달 외워놨다 이거지 이걸. 그랬는데 상기격이 깨졌다 그러면 그거를 믿어야 되는 거잖아. 깨진 거를 버려야 되는 거잖아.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도 내가 자가용을 타고 갔어. 바다에. 바다까지는 아주 자가용이 잘 갔어. 그럼 바다를 자가용을 타고 갈 수 있을까? 그땐 버려야지. 부처님 말씀에서도 그러잖아. 그지? 배를 건넜으면, 강을 건넜으면 그 배는 놓고 가야지 되는 거지. 그거를 들고선으로 있지. 아무리 소중한 것이라고 내가 한강을 전쟁이 나는데 한강 건너갈 때는 배가 필요하지만 한강 건너가서는 배를 버리고 내 살 걸 딴 거를 가지고 가는 게 정석이잖아. 그죠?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거를 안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상기격이 나오면 무조건 그걸로 종단이 끝이에요. 그러니까 상기격을 모르는 게 나은 거예요. 그래. 상기격을 모르고 오히려 깨진 거를 알으면 훨씬 더 쉬워지지. 왜? 미련도 없고 단칼에 안 된다가 나오지. 시험이 안 된다, 취직이 안 된다, 진급 못한다, 이런 거 돈 못 번다, 이게 바로바로 나오잖아. 근데 사람들은 그 격에 연연하다 보니까 자기가 한 공도 있고 격이 또 눈에 제일 먼저 들어온다니까 깨진 건 안 보이고, 그래 버리니까 오답을 그냥 무조건 내는 거야 이게. 그게 그러니까 이 육임의 이 폐단이요. 이게 격이 오히려 있잖아. 사람을 죽이는 거라니까 이게. 오히려 안 배우면
그럼 선생님 저는 안 배울래요.
근데 왜냐면 선생님 말씀대로 좀 전에 말씀했듯이 격이 살아있어.
<laughs>
근데 오해께서 다 도루묵이더라니까. 실제로 임상을 해봤더니
도루묵이라니까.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저는 안 배울게요.
그런 거예요.
<laughs> 봐.
아니 실제로 제가 임상에서 하지 말아요.
우리가 있잖아, 그지?
어, 임상을 했어요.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공부도 많이 해놓고 대한민국을 이렇게 발전을 시켜놓고, 그지?
그럼.
최고에 가는 뭐를 만들어 놨어. 김정은이가 때리면 <laughs> 아무것도 필요 없는 거야.
한 방에 끝나는
내가 살아남는 것이 여기선 중요하지. 내가 돈을 많이 벌어놓고 건물을 크게 잘 지어놨다고 전쟁이 나는데 그게 필요해?
안 필요해.
내가 살아남는 게 가장 필요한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살아야지 결국은 그게 중요한 거잖아.
오행이
내가 원하는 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야. 결론은 내가 원하는 게 뭐냐. 여기서 임미자라고 있잖아. 아까 얘기했지. 임미자라고 나와 이게. 이렇게 임미자라고 나오면 삼전에 이게 무일주다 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 있어. 무일주든 갑일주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뭐든지 다 안 된다 이래. 이 격이 안국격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음해하고 너는 다들 죽이려고 그러고 이러는 사람만 있지 너는 되는 일이 없다. 이게 답이 아주 잘하는 거야. 이 사람들이 최고라고 생각해. 이게 안국격이 나왔으니 당연히 안국격을 찾았고 그것이 제일로 잘 맞는다. 아주 이제 아주 명답이다 이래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그게 답이 아니라는 거. 안국격에서는 체극이 돼갖고 초전이 재가 되면은 돈 버는 데는 좋다 이렇게 나와. 또 안국격도 이게 자미인으로 생긴 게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있고 이렇게 생긴 게 있는 거야. 이게 안국격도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은 안국격 그러면은 무조건 이렇게 체극으로 생긴 것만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 근데 이거는 이렇게 생겼든 저렇게 생겼든 이거가 이제 이게 이제 교과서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초전에 재가 됐지. 재가 떴잖아, 자가. 그러니까 돈은 체극이 되면은 많이 얻는다. 좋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렇게 나왔든 저렇게 나왔든 여기서 죽는 거는 쟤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산 건 뭐야? 여기서 살아남은 건 뭐야?
안 되고 인이.
그러니까 그봐. 공부 못해도 지금 많이 안 해도 인이 <laughs> 살았다는 걸 알잖아. 이게 안국격 모르는데도 인이 살았다는 걸 알지, 지금. 이 사람이 제일인 거예요.
관인데? 관인데?
여기서 관이 살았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나쁘든 좋든 관이 돈은 죽었지. 형제도 죽었지. 그지? 여기서는 관은 살았지. 그러면 이거는 남자는 내가 그 남자 구하는 사람은 구해주는 거고 공직을 원하는 사람은 공직이 되는 거야. 원하는 게 다 틀리기 때문에.
공지 그렇죠. 유신에 따라서 다른.
그러니까 뭘 물어보는 게 뭐냐에 따라서 사냐 죽으냐가 답이 나온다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안국격을 모르는 게 오히려 이게 살았다는 걸 아는 사람이 제일 똑똑하다니까. 이게 그것이 돈을 구하면 안 된다 그러면 되는 거고, 그지? 이게 공부는 어떻게 될까? 여기서 다 할 수가 있어. 공부는 여기 나오지도 않았어. 그지? 사람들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 뭐라 그러는지 알아? <laughs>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 이게 이렇게 안국격이 나왔는데 이렇게 체극이 나왔는데 무슨 공부가 돼? 안 돼!
공부 못해요. 공부 안 돼요. 할 수 없어요. 이래 나온단 말이야. 근데 공부는 인이 생하지, 사월을. 이렇게. 공부는 살아. 일간을 생하기 때문에.
아, 목성을
이게 진짜 공부라는 거요. 여기 안 나와도 찾아내야 되는 거잖아, 이게. 그러면 이게 돈 받고 공부하는 거야. 뭐를 타? 장학금 타는 거야. 장학금 타면은 공부를 해라. 낮춰서 지방대학을 가도 이거를 공부를 하는 게, 관에서 돈 타갖고 공부하는 게 된다. 우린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야, 이게. 그리고 여기서 임신은 됩니까? 여기 임신 안 나왔어. 뭐가 돼?
안 되죠.
안 되지. 임신은 신유잖아. 그지? 신유가 나오면 이게 지금 관하고의 관계가 땡 끝이잖아. 그지? 남자가 원하지 않는 거잖아. 임신이 안 되는 거잖아. 그지? 이게. 그러니까 임신은 안 돼. 이 말로 이 하나를 가지고, 이 사는 거를 하나를 가지고 말하자면 여기서 공부가 이 엑기스가 바로 여기 들은 거야. 사는 거 하나를 가지고 안 나온 거를 넣어서 찾아내는 거예요. 이 공부를 안 하고 이거가 이기고 지기추고 이러다가 보면은 이게 왜 헷갈려갖고 어디는 좋고 어디는 나쁘고 초전에는 나쁘다가 말전은 좋고 이딴 말밖에 할 수가 없어. 그딴 말은 필요 없어. 초전이고 말전이고 그딴 건 필요 없고 유신이 살았냐만 보면 돼.
죽은 건 잠이 형으로 그냥 죽었다고
아니, 이게 극하잖아. 미가.
그럼 미는 살았다고는 볼 수 없는.
미는 또 인이 죽이잖아, 이게. 그러니까 얘네들은 없어. 지워버린다 이거야. 내가 지우는 학문을 하는 거야. 한마디로 말하면 지우는 학문을 한다는 얘기야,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막 섞여 있어, 오행이. 그러면은 못하는 거예요. 육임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못하는 거예요. 답을 못 내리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왜 못 내리냐? 뭐 말전이 좋다고 해갖고 말전이 좋다, 초전이 좋았다고 말전이 나쁘다, 결과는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 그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결과든 뭐든 간에 상관없이 사는 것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관이 됐든 인성이 됐든 재가 됐든 뭐가 됐든 사는 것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시간법의 프로그램이에요. 우리가 프로그램 딱 열잖아. 그러면은 임미자 이러면은 여기서 이게 임미자로 이렇게 생겼잖아. 임미자로. 그러면은 이게 임미자로 생겼으면 갑날이냐 을날이냐 무날이냐 병날이냐에 따라서 이 답이 다 틀려. 이게 임미자가 여 병날이면은 공부 그냥 되는 거예요.
진국 되는 거요. 안 그래, 그지? 이렇게 이렇게 다 달라지는데 이거를 안국격 하나로 알아갖고 뭐든지 나쁘다 이러면 되냐고. 이게 사람이 있잖아. 1, 2, 3, 4만 알고 이 만드는 법은 하나도 모르는 거하고 똑같아요, 공부가. 그래서 육임이 지금 안 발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걸 깨지 않는 한은 절대로 육임이 발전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이 취급받는 거, 보이지 않는 것도 찾아내는 거, 나한테 좋은 거, 그지? 그걸 찾아내야 되잖아. 임미자가 됐다고 해갖고 갑날하고 무날하고 이게 병날하고 이게 다 달라버리는 거잖아. 이게 임계일이나 신날이나, 그지? 신날이면 경리나 신날이면 죄는 무조건 사는 거잖아, 이게. 근데 죄가 없다? 이런 날은 죄가 없다가 되고 록은 있지만 죄는 없는 거잖아, 이게. 그죠? 그러니까 이런 날은 관이 돼버리는데 뭔 죄야. 그런데 안국격을 하나로 격으로 해설한다? 해석한다? 너무 무서운 일이야. 이 육임이 진짜 이게 발전하지 못하는 일이고 육임이 영원히 죽는 일이에요. 내가 공념이 말하는 이 이론이 맞을까 틀릴까를 생각을 해야 되고 나한테 덤벼야 돼. 누군가가 왜 그럽니까 하고 덤벼야 되는 거야, 이게 육임한 사람들이. 근데 덤벼봐도 소용이 없어. 그거는 왜? 이론을 내가 없는 걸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백법에도 들었고 어디든지 다 들었어. 팔원칙에 들었어. 내가 팔원칙이라는 걸 얘기했죠. 맨 처음에 육임을 제일 처음에 배우려면 이렇게 만들어진 원리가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진을 얻어야 된다 이랬잖아. 그죠? 진짜를 얻어야 된다. 이거가 답이라 그랬잖아. 그게 진이 답이다 이랬잖아. 그러니까 진짜가 되는 법에 써 있으니까. 육임이 원칙이 없는 게 아니야. 원칙이 있는데 그거를 찾아내질 사람들이 못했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된 거고. 그러고 또 이게 문제는 또 뭐가 있냐면요. 이 사람들이 너무 이제 맨 처음에 이게 생비제로 한다는 그거를 맨 처음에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그 원리가 생비제는 좋다 그랬는데 왜 생비제가 깨지면, 아니 갑날에 신자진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신자진이라고 해갖고서는 갑날이면 무조건 다 좋냐? 아니잖아. 임신은 안 되는 거야, 100%. 그래 안 그래? 신자진이면 공부는 식상이잖아. 아, 저기 이게 이거는 이게 저 임신은 이거는 인성이고 이거는 식상이잖아. 식상되는 이 식상은 무조건 깨지는 거잖아. 뭐가 다 돼? 안 되지. 이런 법을 만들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그거야. 자연법에 있는 거요. 자연법칙에. 내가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 자연이 맞으면 되고 안 맞으면 안 되고 그게 가살권이고.